할렐루야. 4월 8일 목요일 새벽기도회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저희 신앙을 고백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91장입니다. 다 함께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늘 성령에 감아주사 큰 기쁨 주 주님을 찬양토록 내 믿음을 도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 모든 심령과 마음 위에 임하시며 저희의 모든 고난과 고통 속에 그 모든 음성 듣고 응답하시는 주님이신 것을 믿고 찬양드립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을 받는 중에 그 말씀을 통해 힘을 얻게 하시고 하늘의 지혜를 얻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깨닫는 바 순종할 때마다 주시는 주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출애굽기 2장 11절에서 25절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모세가 장성한 후에 한 번은 자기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들이 고되게 노동하는 것을 보더니 어떤 애굽 사람이 한 히브리 사람 곧 자기 형제를 치는 것을 본지라. 좌우를 살펴 사람이 없음을 보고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여 모래 속에 감추니라. 자, 애굽 왕의 악법이 있었잖아요. 자, 그 악법 때문에 사실 모세도 죽을 수 있었지만 하나님의 그 특별한 보호하심을 통해서 그 갈대 상자가 애굽의 공주에게 잘 전달이 되고 또 이 애굽 공주가 그 모세를 보고 긍휼의 마음이 생김으로 그 품에 모세는 자라게 됩니다. 물론 이제 그 어머니가 유모로서 이렇게 가까이 있기도 했죠. 자, 그런데 이제 하루는 자신의 동족들이 고된 노동하는 걸 봤어요. 그리고 그 노동도 힘든데 애굽 사람이 히브리 사람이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폭력을 휘두르고 린치를 하는 것을 본 거죠. 자, 이걸 보고 모세는 분노했습니다. 아마도 이제 모세 스스로가 자신도 히브리 사람이라고 하는 자기 정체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마음에 일어나는 그 분노 때문에 사람들이 아무도 보지 않는 그때 그 애굽 사람을 살해하고 또 그 시신을 감춥니다. 13절 14절입니다. 이튿날 다시 나가니 두 히브리 사람이 서로 싸우는지라. 그 잘못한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동포를 치느냐 하매 그가 이르되 누가 너를 우리를 다스리는 자와 재판관으로 삼았느냐. 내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가 두려워하여 이르되 일이 탈로 되었도다. 자, 그 일이 있은 이제 이틀이 지난 후에 이제 모세는 뭐 아무렇지 않은 척 그 장소를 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히브리 사람 두 사람이 서로 막 싸우고 있는 거죠. 어떤 그 모세의 마음이 좀 답답했던 것 같아요. 왜 동포끼리 치고받냐 그러면서 말렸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뭐라고 말하냐면, 야, 너가 재판장이냐? 왜 너 애굽 사람 죽인 것처럼 우리도 죽이려고 그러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모세는 마음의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자신은 아무도 보지 않는 때에 그를 죽였다고 생각하는데 아마도 목격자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이 벌써 그 주변에 있는 동포들끼리는 이렇게 소문처럼 퍼졌던 것 같아요.
15절입니다. 바로가 이 일을 듣고 모세를 죽이고자 하여 찾는지라. 모세가 바로의 낯을 피하여 미디안 땅에 머물며 하루는 우물 곁에 앉았더라. 자, 벌써 이 애굽 왕이 모세가 행한 일을 전해 들었어요. 그리고 모세를 죽이려고 찾았죠. 자, 모세는 이 분위기를 알고는 애굽 왕을 피해서 미디안 광야까지 도망쳐 나옵니다. 왕자로서 편안하게 살다가 하루아침에 도망자 신세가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자기 동족이 뭐 맞든 안 맞든 뭐 무관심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 모세는 이 왕궁의 편안함, 왕자로서의 어떤 편안함, 그 안락함보다도 그 마음의 어떤 정의감에 불타오른 거죠. 어쨌든 이제 뭐 뜻은 좋았고 의로웠고 의협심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가 도망자 신세가 된 건 참 어떻게 보면 가슴 아픈 일인 겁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16절, 17절입니다. 미디안 제사장에게 일곱 딸이 있었더니 그들이 와서 물을 길어 구유에 채우고 그들의 아버지의 양떼에게 먹이려 하는데 목자들이 와서 그들을 쫓는지라. 모세가 일어나 그들을 도와 그 양떼에게 먹이니라. 자, 미디안 광야에 와서 우물가에 지금 머물고 있어요. 모세가 도망자로서. 그런데 미디안 제사장의 일곱 딸들이 와서는 자기 양떼를 그 우물가에서 이게 먹이려고 하는 거예요. 목도 축이고 하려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거기 주변에 있던 목자들이 텃세 부리는 거예요. 아마 못되게 했는가 봐요. 아마 다 일곱 명이 다 여자니까 거기에 대해서 괄시하는 마음도 있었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 일곱 딸들이 곤경에 처한 거죠. 근데 모세가 또 그거 그냥 못 본 척 할 수 없죠. 그가 의협심이 있고 정의롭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일곱 딸들을 위해서 그 목자들을 어떻게 했는가 봐요. 그래서 못 건들게 막고 또 일곱 딸들을 도와서 그 양떼들이 물을 먹고 쉴 수 있도록 그걸 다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이 모세가 굉장히 의협심이 강하고 공의롭고 정의롭고 또 돕는 따뜻한 마음도 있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18절 19절입니다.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 르우엘에게 이를 때 아버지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어찌하여 이같이 속히 돌아오느냐. 그들이 이르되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고 우리를 위하여 물을 길러 양떼에게 먹였나이다.
자, 이 일곱 딸들이 도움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왔는데 그 아버지 르우엘도 참 너무 다른 거예요, 평소 때보다. 평소 때는 좀 이렇게 좀 한참 지나여 왔는데 오늘따라 참 빨리 양들을 먹이고 물도 먹고 쉬게 해서 이렇게 온 게 너무 빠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왔냐 그랬더니 그 일곱 딸들이 말하기를 한 애굽 사람이 우리를 목자들의 손에서 건져내었고 또 물을 길어 양떼에게 먹였, 도움을 받았다는 거죠. 그런데 19절에 보면 한 애굽 사람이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 말은 뭐냐면 모세의 외모가 아무래도 이 애굽 왕궁에서 커왔기 때문에 애굽 사람들 스타일로 어떤 그 치장들을 했겠죠. 그러니까 이제 그들 눈에는 애굽 사람처럼 보였던 겁니다. 자, 계속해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20절입니다. 아버지가 딸들에게 이르되 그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그 사람을 버려두고 왔느냐? 그를 청하여 음식을 대접하라 하였더라. 자, 일곱 딸들의 아버지는 깜짝 놀란 거죠. 그렇게 도움을 받았으면 데리고 와서 같이 식사라도 해야지. 어떻게 그냥 두고 왔냐. 그렇게 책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를 청하여 음식 대접을 꼭 하라고 그렇게 말하죠. 21절 22절입니다. 모세가 그와 동거하기를 기뻐하매 그가 그의 딸 십보라를 모세에게 주었더니 그가 아들을 낳음에 모세가 그의 이름을 게르솜이라 하여 이르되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음이라 하였더라. 모세는 도망자 신세였습니다. 그러나 그 우물가에서 그 일곱 딸을 도와주는 그 의협심, 그 마음 때문에 또 도움의 손길이 이렇게 왔습니다. 그 딸들을 도와서 식사 초대를 했고, 그래서 뭐 며칠 이렇게 거하다 보니까 친해진 거죠. 아마 이제 미디안 제사장인 그도 딸만 일곱이니까 참 남자가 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도 이 모세를 보면서 믿음직하고 또 좋아 보였고 서로가 이렇게 마음이 맞은 겁니다. 그래서 그의 딸 십보라와 혼인을 승낙을 해줍니다. 그리고 한 이제 가족이 되었어요. 애굽에서 이제 미디안 광야에서 어떻게 사나 그런 걱정과 염려도 있었을 수도 있겠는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은혜를 주셔서 그 미디안 광야에서 가족을 이룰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그리고 게르솜을 낳았는데 그 게르솜의 이름의 뜻이 내가 타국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그 말은 어떻게 보면 모세가 자신이 애굽을 그리워한 거죠. 그 애굽에는 자기의 동족들이 또 있잖아요.
그래서 게르솜이라고 하는 그 아이의 이름을 통해서 늘 나의 본향은 애굽이고 그곳에 내 가족들이 있고 내 동족들이 있다. 이제 그런 이제 그 마음이었을 것 같아요. 23절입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자, 여러 해가 지났어요. 그리고 자기를 죽이라고 하는 그 애굽 왕도 죽고 세대교체가 된 겁니다. 아마도 이제 그 모세와 같이 자랐던 왕자들 중에 왕이 됐겠죠. 자, 여전히 이 이스라엘 자손은요, 고된 노동을 하면서 힘듭니다. 종살이 하는 거죠. 탄식의 소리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과 그 탄식을 다 듣고 계시죠. 자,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의 눈물과 탄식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24절 25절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의 이 부르짖음을 듣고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잖아요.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세웠던 언약을 기억하셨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 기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성품을 기록하고 있는데 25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시는 분이시다. 하나님은 어떠신 분이신가? 하나님은 그 성도들을 하나님은 그들을 기억하시는 분이시다. 자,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면 동일하게 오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된 저희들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 성도님들을 돌봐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님께 맡기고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은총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였습니다. 모세가 자신의 안락하고 편안한 삶, 왕궁의 삶을 살 수 있었지만 그의 마음속에 그 동족들을 향한 뜨거운 사랑과 또한 뜨거운 마음이 그의 마음에 있는 걸 봅니다. 그가 행했던 일로, 그의 혈기로 행했던 일로 큰 고난과 또한 도망자 신사가 되었지만, 그러나 그가 그 미단 광야에서도 식구를 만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의 자비를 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세우시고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그 모세를 통해 일하시기 위한 하나하나의 과정임을 생각하고 떠올립니다. 제 성도님들의 모든 삶 속에 고난이 있고 힘듦이 있다 하더라도 좌절하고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그때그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속에 거하게 하시고 아무리 긴 시간이라 하더라도 인내하며 주님께서 우리로 완성하시고 만드시고자 하는 주님의 그 손길과 주님의 훈련 속에 다듬어지고 성장할 수 있도록 늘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게 하시고 또한 주님의 훈련 안에 있게 하여 주셔서 주님 안에서 다 잘 자라나서 주님 안에 쓰임받고 또한 주님의 나라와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마음이 상심하고 몸이 연약한 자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저의 연약한 그 몸을 치유하시고 회복해 하여 주옵소서. 병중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위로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그 자비하신 그 손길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 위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고 역사하시는 주님을 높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